공을 옮겨 잡으며 양팔을 벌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상체를 비틀어 공을 든 손을 무릎 옆에 내렸다가 돌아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공을 잡고 무릎을 들어 무릎에 공이 닿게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리를 최대한 들어 복부와 허벅지에 자극이 되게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공을 든 팔을 상체를 숙여 다리 사이에 넣었다가 올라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동작할 때 들고 있는 팔은 최대한 꼿꼿하게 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시작 자세로 돌아와 숨을 고른 뒤 열 번 진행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공을 잡은 손을 반대쪽으로 쭉 뻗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편 할 때 다리를 굽히지 않고 팔다리에 자극이 오도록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잠시 숨 고르고 다시 오른쪽 열 번 진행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열 번 반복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양팔을 벌린 상태에서 무릎을 옆으로 들어 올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동작할 때 몸통이 틀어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잠시 숨 고르고 다시 오른쪽 열 번 진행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열 번 반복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양손으로 공을 잡고 오른쪽부터 몸통을 기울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옆구리가 늘어나는 걸 느끼며 열 번 더 반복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바르게 누워 공과 발이 맞닿도록 다리를 들어 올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동작할 때 무릎이 구부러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잠시 숨 고르고 다시 오른쪽 열 번 진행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열 번 반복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로 돌아옵니다.